가야 되는데 안 갔어요. 한참 됐어요.
어디?
여기는 그래도 식사 되나 봐.
뭐 하는데요?
된장찌개 있고 김치찌개 있고.
다 맛있어?
저거 한 골 했어.
응?
한 개만.
나 약국 안 갔으면 어쩔 뻔했냐?
뭘?
주문이 세도에 약국 간다 그러니까. 어우.
감독님!
또 뭐야?
감독님, 저는 생일이에요.
잘.
날개 달린 거.
사이즈는
돼요, 특대요.
어? 그냥 웃어주세요.
한 피스?
그냥 웃어주세요.
뭐 시켰어?
아직 안 해. 사장님 얼굴 나 안 나오게 해줘.
어. 나만 나오면.
갈치조림. 갈치조림 먹을까?
사랑 매니저님 어서 오세요. 어?
갈치조림하고 사장님 갈치조림하고 김치찌개하고 두 개씩.
어. 김치가 있어.
김치찌개.
제육볶음도 맛있어요. 제육볶음.
제육볶음?
네. 몇 분이신데?
비싸네 제육볶음.
8분이면 식사를 하실 거잖아요.
네.
칼치조림 3인분하고 제육볶음 2인분하고 이렇게 하면 푸짐하게 먹을 수 있죠.
다섯 명, 우리 몇 명이라고?
8분이시니까.
아, 그렇게 5인분만 시켜봐.
8명인데 5인분만 시키라고?
그렇게 하면은 곁들여서 반찬 이렇게.
네.
네, 맛있게 드세요.
근데 나는 김치찌개 먹고 싶은데 그거 1인분 해주면 안 될까?
김치찌개? <laughs> 네.
사랑 매니저님 어서 오세요.
이거?
아이고 아파라.
여기서 먹으라는
그러니까.
아, 이쪽으로 와. 이쪽으로 와. 이쪽으로 와. 어, 이쪽으로 와, 이쪽으로 와.
막내야, 이거 핸드폰 여기다 놨다?
아.
이리 오라고?
또 덜렁덜렁 간다 또.
아.
아, 나 뭐, 지금 머리가 아프지?
응?
덜렁덜렁 간다 또.
왜 이렇게 머리가 아픈 거야? 아. 저희 이제 아침 먹으러 왔어요. 여기 현장에 막 도착했습니다. 주인공 아점이 아점. 우리 여관 방 잡는 데만 1시간 걸렸나?
아. 예, 내 밖에 돌아다니면 모른다.
거짓말 조금 못해갖고 모텔 방 잡는 데만 1시간 정도 걸렸어요.
저녁에 또 회장님도 오시는 거니까
진짜 맨날 바빠서.
자, 입장하신 분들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다리가 왜 이러지?
아까 촬영했으니까.
이게 생긴 게 옛날 같게 생겼잖아.
그래서
여기서 촬영한 거야?
네, 아까 여기서.
약간
우리 촬영팀들인가? 아닌가?
아니, 우리는
아니야. 앞에서 내일부터 공연할게요,
공연팀이요.
아,
앞에서.
우리는 공연팀이에요.
촬영팀은 이제 끝났고.
아, 아유,
영화죠, 영화.
네, 바쁘시네.
아, 이모네 유명한데, 유명하네요.
네, 오래돼서.
그러게요.
이게 딱 밖에서 보기에 꽤 오래된
뭐 범죄에 뭐던데?
아, 여기 있어.
뭐 있어요?
응.
영화 제목이 뭐래요?
이모도 한 대사 하셨어요?
아니 근데 중요한 거는 저 이모가 영화 제목을 몰라. 물어보지 말어.
아유, 이 제목은 모르네. 아, 뭐 그런 거.
범죄와의 뭐야?
뭐 그런가 봐.
어.
범죄 추억인가?
아니야.
내가 어저께
범죄 추억인가?
다섯 글자가 기야.
무슨 루이라는 영화를 봤어.
범죄와 범죄의 추억.
루이라는 영화를. 어머, 나는 이제 그거 보고 이제 고혈압 죽는 줄 알았어.
막 자주 하니까 무엇인지도 모르.
자주 해요?
우리는 자주 하지. KBS, MBC 다 하니까.
아,
그거 하면 출연료 많이 받았겠네, 뭐.
우린 출연료 많이 안 받고,
여기 사용,
맛있게 드세요 하면서 제목 안 되셨을 거 아니야.
우리 조카가 그쪽에 일을 하기 때문에 이제 그 스카웃에서 가서 PD하고 이제 알아서 이제 이걸 사용하는 거지.
아.
원래 그래요. 하나 타면은 그쪽 연결해주거든.
응. 그 내가 더 바쁘다 이래갖고 뭘 하는지 그냥 바빠.
<laughs> 이 끝났어요, 촬영팀은 촬영은요?
어?
촬영 끝났어요?
어, 끝났어. 끝나고.
아, 아까 완전히
아이고, 정신 못 차려.
촬영팀.
아까 뭐 우리 모텔 잡는다고 막 들어오는데 막 난리가 아니야.
세팅하고 난리 났어?
난리가 아니야. 우리가 또 저 위에 가게가 또 있거든. 이래 놓으니까 더 바빠, 더 바빠.
아.
이 병천 순대 있잖아, 여기에.
아, 이모가, 음, 어,
그걸 우리가 또 운영을 해.
아, 순대집 이게 병천 순대?
응. 그러니까 뭐 그 할 시간도 없고 아줌마 청소해서 하는데 어찌 된지 모르겠다 그래. 그 반찬부터 차려주고 내가 해야 돼.
아유, 이모가 인상이 좋으시네.
그러니까.
아이고, 이 돈도 못 벌어서 바쁘기는 많이 바빠.
에이, 돈보다도 사람이 끌어야지, 이모.
저희도 그래요.
응.
바쁘기만 엄청 바빠.
엄청 바빠.
항상 아빠이다.
머리가.
진짜 많이 없으면 이게 다야?
나도 그래. 머리가 조금이라도 내려오면 막 위가 가려워.
이모 아침에 몇 시에 문 여세요?
머리.
9시.
9시.
음.
9시.
그래서 밥 먹어야 되네.
아, 새벽에 배만 고프면 나한테 전화만 하면 내가 딸랑 내려올게.
된장찌개. <laughs> 감사합니다. 맞습니다, 나도.
그러면 되지.
그럼 저녁에는 몇 시까지 하세요?
9시.
음.
말씀이라도 감사하지.
전화만 하면 내려와.
우리 공연 몇 시까지야?
어?
공연은 몇 시까지?
9시, 9시까지라고.
그럼 우리는 요 앞에
어디로 공연을 하러 가?
요 주차장에.
주차장에.
아, 내일부터.
예.
근데 언니 그럼 우리 9시 공연 끝나면 밥은 어디서 먹어야 돼?
<laughs>
공연 끝나면 그 내 자리 해줄게. 옷 벗고 옷 갈아입고 하는 방을 하나 줄게, 큰 거.
방은 필요가 없고 밥만 주면 돼.
아,
저희 모텔 숙소 잡아놨어요.
이거 이 집이 9시에 문을 닫는다 하니까.
숙소 잡아놨어. 요 위에 내 얘기해줄게. 그 집에 왔다 갔다 해.
어디에?
병천순대 글로 오라고 그래.
아, 괜찮으신데.
근데 순대는 안 먹는데 우리?
글로 와. 순대 안 팔고 간판만 걸었고 안에는 메뉴가 틀려.
아, 그러면 됐어.
아,
나 순대 먹으러 가면 뭐 배고파 죽나네.
순대 안 먹어.
주신다.
안개 매니저님 어서오세요.
순대 먹다 그러면 못 먹는 사람 못 먹어.
남을 시골 여인님 어서오세요.
그런 거 안 먹어, 언니?
반갑습니다.
안 먹잖아.
순대는 먹는데 순대는 먹으면 술을 먹어야 하네.
그런데?
내가 요번에 3일 동안 약을 소요산 가서 약이 바뀌었어.
아.
그 약 먹고
어디 여안에 모텔 잡았어?
아니
여기 뭐,
어디 뭐 깨끗하고 싼 데 있어요?
아, 여덟
다른 사람하고 예약을
그러면 공연하다가 그 더우면은 그 방에 쉬고
그래갖고 그거를 그냥 그것 때문에 그냥 먹었으면 나 죽었지.
아, 뭐, 래프인가 뭐, 라이프인가 뭐.
아니 감독님이 그 약이 나보고 약이
방 큰 방이 있어 그 안에.
야, 우리 채널에는
틀리다는 거야. 이게 진통제라는 거야.
저기 뭐야 유명하신 분들이 많이 들어오시네.
어머나.
설마
뭐 노무현 씨도 들어왔다가 문재인도 들어왔다가
그 약 공연을 거랬는데
오,
우리 방송 이 정도네.
그래서
아,
오.
약이 난리가 나잖아.
노무현이 아직 돌아가시는데. <laughs> 아니, 노무현이 돌아가셨는데.
그래서 약이 뭐 그 약이 막 바뀌었다고.
<laughs>
대통령들만 딱 오시네.
당뇨약이 40년 먹었는데 그거
아니, 왜 이렇게 일찍 드셨어, 근데?
우리는 누구랑 가. 그래갖고 같이 먹어.
그렇게 또 빨리 오는구나.
오늘 희한하게 그죠?
그래서 우리 소요산에서 포항 가니까 12시 반이야.
보미님 어서오세요.
그 다음에 눈 뜨자마자 병원 약국 쫓아가고
그럼, 그럼,
반갑습니다.
언니 그러면은 소야산 가다가 포항을 또 갔다가 다시 오신 거야?
승질 더럽다.
그럼.
마지막
어제도 우리 집에 와서 계시니까.
음.
난리가 났었어. 약국 가갖고
버스 타고 가시진 않았을 거 아니야?
그러게요.
밤에 운전하고 소요산에서 보니까 너무 심해.
오늘 아침부터 그래요. 아침부터.
개새끼 소새끼 약국 문 닫는다.
큰일 날 뻔했네.
이거 저 신고할 거예요.
아니, 뭐 큰일 날 뻔했어.
응.
응?
계속 먹으면.
신고할 거예요.
누가 악플을 달아.
물론 아침부터 계속 그래.
근데 그 집이 그 사람이 우리 방 잘못 들어와갖고 떠드는 것 같더라고.
음.
임슬아 매니저님, 남은 시골 여인님 숨기면 안 되는데.
어차피 그래도 못 먹겠지.
해제해봐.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해제하면 돼, 누르고, 그건 눌러.
몰라?
해야 돼.
나는 키 이쁘다.
됐어.
안 되는데?
해제했잖아.
어? 해야 됐구나.
응.
행복바이러스 영민님 어서오세요. 내비둬요. 말하는 자기 입만 더럽지.
한영수 닮은 사람이야?
1m 30이면 어떻고 1m 10이 어떤데? 미쳤나.
똑같은 사람들. 내비둬.
신경 쓰지 마라. 니고 살아서는 안 텐데. 이게
아, 오늘 아침부터 계속 그래요.
아.
근데 어쩌라고? 근데 어쩌라고요? 어쩌라고요?
자, 수저가 맞나 모르겠다.
응. 조미자님 어서오세요.
반찬을 저쪽으로 좀 당겨줘.
태욱이 언니.
홍순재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태욱이 언니 이따 안 올라온다고.
어?
태욱이 언니가 글이 안 올라온다고.
뭘
언니 지금 여기 내가 지금 부단장님한테 얘기했어.
뭘 자꾸 만지는 거예요?
네, 여보세요.
행복해서 왜 숨겼을까?
누가?
지금 막 놀라서 도미자들이 지금 다 잠겨버렸네.
아, 우리 매니저님들 그 숨기기는 사장님 매니저님이 전문적으로 하니까 만지지 마세요.
감독님 이쪽으로 오세요.
어디 갔어? 이정님, 안 보는데?
응? 응?
완전 천년만년.
잘하네. <laughs>
사람.
아이고, 이건 왜 내비둬요. 그러거나 말거나.
단장님 이걸로 배 채우신대요. 네, 이걸로.
<laughs>
그래서 이만큼 이렇게 이렇게 사왔어요.
오늘 이렇게 한동안 살았어요?
이게
그럼 많이 먹었어.
아,
두고두고 이걸로.
저기 그래, 백반 2개 주세요.
이게.
일단은
네.
응. 맞아요, 한성원님. 근데 어쩌라고.
예, 좀만 기다리세요.
어쩌라고.
반찬이 예.
그, 괜찮아요.
응?
빨리 되는 게 뭐예요, 그러면?
네?
빨리 되는 거.
해드릴게, 기다리세요. 금방 해드릴게.
네.
식구가 많아서 반찬이 모자라서
요즘에 여름에 정말 양호하게
네,
이 새끼 뭐 어렵게.
신나 대박에 가면
이 앞에서 뺄 수 있다는 거잖아요.
계속 올려요.
그러니까 이 상태대로 보면은
안
안 되죠. 못 빼죠.
불편해가지고
괜찮아, 그냥 이거 이 정도는 빼야 될 거 아니에요.
해산물하고 김치하고.
요만큼 빼야 되고.
순순해수님 어서오세요.
더, 이거 뒤로 가려면 완전 뒤, 반 이상 빼야 되니까.
그러니까 처음에 할 때 그러니까 이렇게 하면 우리가 못합니다.
동행님 어서오세요.
근데 되게 푸짐하다.
처음에 문을 떼가지고 연락을 했는데 꼼짝도 안 해.
내비둬요.
아, 그래요?
아, 그래서 이거는 우리가 이렇게 재현이하고 가가지고 원장님, 아니, 그, 청소
아, 나 안 나도 고생.
어.
수가를 가지고 2, 3일 얘기했단 말이야.
왜 자꾸 윤기 사장님이 폰을 자꾸 이상한 거 하는데?
했는데,
어?
글씨 올리기.
글씨 되겠지.
순순 혜성이 왜 숨기는데?
아니, 뭐.
뭐, 지금 윤기 사장님이 핸드폰에 문제가 있는가 봐.
이 상태에서 충분하지 않으면 우리가 자기가 또 공항이 안 나온다고
전화해봐.
폰 이상하다는데?
그러더라고.
자꾸 지 생각만 말을 하는 거라고요?
폰이 자꾸 이상한 거
근데 뭐 연습 하더라고.
배수를 삭제시키고 있는데, 숨기고 있는데,
아, 조금 이따 한다고.
이모 이거 두 군데로 주면 좋겠다.
아, 고마워.
네, 폰이 이상이신가요?
이렇게 할 거면 드럼은 안 빼고 해야지.
어?
이 상태로 할 거면.
어?
폰 이상해. 다 폰 다 숨기고 있는데, 지금.
어. 그래요? 폰이 문제가 있는 것 같은데? 폰을 껐다가 다시 한번 켜보실래요? 네. 핸드폰이 문제가 있나봐.
자꾸 숨기고 있어.
핸드폰 안 만지고 있는데 자꾸 그런데.
이것도 LG 거예요? 위에 것도?
알 몰라, 그거.
황윤경님 어서오세요.
바뀌었는지 모르겠어.
신경 쓰지 마세요. 저 신경 안 써요. 내비둬요.
아, LG 게 아니면 더더욱 왜 숨길 필요가 없는 거예요.
손가락 누르는 그 사람이 잘못된 거고, 네, 말하는 사람 그 사람이 정신 문제가 있는 거지. 신경 안 써요. 괜찮아요.
김치하고 지금은 젓가락 잘
콩나물하고 김치 없는데.
가만있어 봐. 시간이 저쪽으로 와.
그거 아니잖아.
오라고 여기 앉으시라고.
그럼 말이 통해요? 사람이?
아, 그거 갖다 해놔.
말이 아예 안 통해?
뭐, 직거 위주로 얘기하려고 그 스타일이지.
반찬이 못 와서 다시 다시 또 해야 돼. 콩나물 이거 안 먹은 거야 이거.
니한테도 그러지 않아?
예.
나오네.
저는 어쨌든
안 먹은 거라.
바이러스 형미님 슈퍼챗 감사해요.
또 이렇게 얘기하면 안 되죠.
아, 이런 거 안 하셔도 됐는데, 바이러스 형미님. 김태리님 어서오세요. 졸리님?
전화번호
졸리님 어서오세요.
이거는 뭐 할 건데? 햇반인데 이걸
폰이, 우리 사랑 맺은 폰이 지금 이상이 있으신가 봐요.
아, 내가 진짜
자꾸 숨기기가 된대요.
에이씨, LG 건.
이거 물 뺐는데.
LG?
여보세요? 예. 여기 행사 왔는데요. 차 빼드려야 돼요?
아, 졸리 들었다.
응?
졸리 안녕.
아니에요. 저는 조금 있다가 뺄 거예요.
설치 전문 기사를 물어봐.
아니, 왜 그러냐면
근데 어쩌라고요,
6만
여기 취재하고
몽댕이님 어쩌라고.
원이지.
있는데 행사 왔는데 차
9만
어쩌라고.
댈 데가 없어서.
쫄리 왔다.
내리는데 3만 5천 원, 올리는데 5만 6천 원.
예.
해킹?
예, 저기 하면 저기 우리 다 끝나면
내리고 올리는 돈이. 아까 그거 하려고.
상관없어.
그게 낫죠, 그치?
예, 그래서 일부러 내가 그 전화번호 이거 그거 해놓고 온 겁니다.
100분 낫지, 가지고. 야, 그거 하루에 땡기기만 하면 돼.
엄마.
죄송합니다.
이거
네.
응.
내리고 올리고 하면 10개도 하겠다.
아, 근데 없으니까 문제인데.
어.
내가 전화번호 잘 해놨네.
잘 지내세요.
얘한테 그렇게 얘기해야 되겠네. 이게 원래 내리고 올리는 사람 따라 고르는 거다.
지금 여기 취재하니까
언제로? 며칠 날로?
비용이 그만 쓸 거냐 그러면.
괜찮다고 일단
고맙네.
뭐 끓으면 부르시면 돼요.
뺄 거라고 하니까 괜찮다고.
2월 10일 날?
아니, 그렇게 얘기하면 LG전자에서 뭐라 그래?
10월
그냥 얘기하라고 하는 거예요?
10일 날.
없는 짜증.
아니면
어.
아니 그냥 괜찮다고.
아니야, 그건 내가 하는 거지.
계속 대놓으실 건 아니죠?
걔는 일부러 해주라는 식이야.
그 인심 좋네, 이분이.
어.
뺀다 그랬으면 알았어.
10, 어.
자기 안 되면 안 되는 거야. 자기 내가 아니
아, 이 새끼, 이 새끼들 이런
아,
하고 뺄게요
사람이 핸드폰이 맨날 나오고 그러네.
그좀 올라오겠네.
일절만 해야 되는데 자자자자자자
그런 것 같아.
어.
그래서 내가 나가 사람들한테 연합을 인사 안 했지.
벌써 뛰어서 이제 한번 떼우면 돼.
어.
여기는 그래도 괜찮다고.
또 태우면 개새끼지, 그지?
대통령이랑 조금 생각하지.
그런 거 신경 써야지.
음.
아니, 저 아는 분이
음.
그 카드하고 네.
어.
열쇠를 이렇게
어.
떳떳하게 대고 저기 주차장에 나갔는데
음.
오늘도 특별히 그런
차권에서
어우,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줌마가 전화 놀래고
배울 필요가 없죠. 배워야 되나?
안 배워봐.
어.
아, 네.
이게 깨진 나갔는데
응.
음.
두 번.
맞아.
아, 어,
결국에는 다른 차
어, 어,
차 빼달라고 했더니.
다 빼달래?
어,
네?
다 빼달래?
괜찮대요. 빼달라고 그러면 안 돼요. 행사한다고 하니까 계속해놓은 건 아니죠. 그래서 네, 뺄 거예요. 저녁에 그랬더니 괜찮다고.
어.
대놔도 된다고.
이거 어떻게 해?
10월 10일 날?
간장, 간장.
아니 크게 한 접시 주고 여기
아니, 아니, 일단.
그러니까 10월 10일 날. 그게 목요일이야? 그날이?
이거 한 사람만
아유,
음,
잘라주면 양이 조금 그런데?
아니, 그냥 간장이
음,
앞치만 돼.
먹으면 돼. 간장에 부단장님만 드려.
이렇게 먹으면 돼.
음,
바로, 바로.
음,
아, 그 크다.
음.
야, 밥 안 커.
음,
아,
많이 안 커.
음,
더 달라 할걸.
음, 음.
밥 더 갖고 와야 되겠네. 저 위에 가서 막 갖다 와야 돼. 밥이 모자라.
노란색이 튀었다.
어,
아니, 이불.
그랬어.
꺼도 돼, 꺼도 돼.
고생했어.
많이 졸여가 와서.
내가 이마 나중에 나 이따가 전화할게.
밥, 밥, 밥,
말만
근데 우리 이제 아침 먹으러 왔어.
아니, 다 드렸어.
밥이, 임마 밥 하나 더 있어야 되는데.
네, 갖고 가세요.
음,
오빠 접시 주세요.
음,
공갈 갖고
이거 아닌가?
이모 앞접시 하나 더 주세요.
맞았다.
네.
어, 맞아?
어. 밥 하나 더 주세요, 밥.
월요일 오전 시간, 아, 오전에 아니, 시간
음,
네, 기다리세요.
변경하려면 또 맞춰야 되잖아요, 저기 이제 시간. 저 그거 하는 거.
고생했어.
이야기하면 내가 뭐 얼마나 맞.
내가 이따 전화할게.
응?
음,
왔다 저
방송 꺼야 될 거다, 아무래도.
왜?
이거 뭐, 지금 윗내 사람이 채팅창에
이거 몇 개 알아.
아, 방송을 할게요, 일단은.
뭐, 내일 김승호 사세요, 내일.
일단 방송하겠습니다. 새로 입장하신 분들 죄송합니다. 폰이 문제가 있어가지고요.
내가 그 청담에 가 밥 세 개만.
이거 먹어.